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부터 칠월 십육일 장중까지의 카카오 주가 흐름을 중심으로 기술적 분석에 집중해서 차트 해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슈나 전망은 제외하고 오로지 시세와 기술적 흐름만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투자에 앞서 차트 기반 분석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유용한 내용이 될 겁니다. 카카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굉장히 극적인 흐름을 보여줬죠. 시세만 간단히 정리하자면 일월 이십사일에 삼만 오천칠백 원이라는 바닥을 찍고 무려 유월 이십사일에는 칠만 천육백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약 오십팔 퍼센트이고요. 고점에서 현재가인 오만 육천칠백 원까지 약 이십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상승폭과 하락폭 모두 크기 때문에 중장기 포지션과 단기 스윙 관점 모두에 민감하게 영향을 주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시작해 볼게요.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이동평균선입니다. 현재 차트에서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리고 백이십일선까지 네 가지 기간의 이동평균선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선들은 각각 단기, 중기, 장기적인 시세 흐름을 반영하며 투자자들의 심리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이동평균선들이 밀집하면서 횡보를 이어갔고 이후 유월 중순 들어 오일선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냈습니다. 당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모두 정배열을 보이면서 기술적으로 가장 강한 상승 신호를 형성했었죠. 이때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유월 이십사일에 고점인 칠만 천육백 원을 찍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흐름을 보면 오일선이 먼저 꺾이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현재는 이십일선까지 아래로 밀린 상태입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데드크로스를 형성하려는 모습도 보이고 있고 이는 단기 추세의 약세 전환을 의미하죠. 현재 주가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승세가 꺾이고 조정 국면으로 진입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항상 가격보다 먼저 움직이는 선행 지표로 많이 해석되는데요. 사월 이십오일에 약 천육백오십육만 주가 거래된 것을 보면 이 시점을 기점으로 주가의 명확한 변화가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거래량 급증은 이동평균선이 수렴하던 시점과도 겹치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변화가 있었던 구간이었죠. 실제로 이후 주가는 강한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고 이는 기술적 분석의 정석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이 마무리된 유월 말부터 현재까지는 하락 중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이런 현상은 일시적인 매도 피로감으로 볼 수도 있고 또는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되기 전 숨고르기 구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락폭이 제법 깊은 반면 반등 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점은 추세적 반등 가능성이 제한적이라는 경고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보조지표를 통해 시세 흐름을 좀 더 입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알에스아이입니다. 알에스아이는 영에서 백 사이 수치로 현재 주가의 강도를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일반적으로 칠십 이상은 과매수, 삼십 이하는 과매도로 해석합니다. 카카오는 유월 고점 당시 알에스아이가 팔십에 가까운 수준까지 올랐고 이후 하락을 시작하며 알에스아이도 오십 이하로 진입했습니다. 현재는 약 사십이 수준으로 시장이 아직 하락 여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걸 암시하죠. 이와 함께 엠에이씨디 흐름도 살펴보면 엠에이씨디 라인과 시그널 라인의 데드 크로스가 이미 칠월 초에 발생했고 그 이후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꾸준히 음봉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이는 상승 에너지가 이미 꺾였다는 것을 의미하고 최소한 단기적으로는 하방 압력이 유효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에서의 위치도 중요한데요. 현재 주가는 중심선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 하단 밴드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은 통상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높은 지점으로 여겨지지만 밴드 자체가 점점 확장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하락 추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시사점을 줍니다. 특히 밴드 중심선인 이십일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한 기술적인 상승 전환이라 보기에는 무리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술적 신호들이 현재의 조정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으며 특히 이십일선 아래에서 주가가 머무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반등보다는 횡보 또는 하락 추세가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 꼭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은 과거의 상승이 아닌 향후의 조정을 기술적으로 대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육십일선이 위치한 사만 팔천 원대까지의 조정도 가능한 시나리오로 열어두는 것이 보수적인 접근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은 삼월과 사월의 박스권 상단과도 맞물려 있어 기술적 매물대 지지력이 기대되는 구간입니다. 정리해보면 카카오 주가는 일월 말 바닥을 찍고 유월 말까지 폭등한 후 현재는 명확한 조정 구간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이동평균선의 꺾임, 거래량 감소, 보조지표 약세, 볼린저 밴드 확장 등 모든 지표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에서 섣부른 진입보다는 지지 여부 확인과 반등 신호 포착 후 대응하는 전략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이미지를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들고 세력이라는 단어를 입력하려는 손 그림이 있고 우측에는 네잎클로버 모양으로 표시된 핵심 메시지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자 전송 이 세 가지 연락수단이 선명하게 적혀 있죠. 여러분이 이 번호와 아이디만 기억해서 행동으로 옮기시면 이 화면이 여러분의 완전한 투자 가이드로 바로 바뀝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보는 차트와 뉴스는 이미 대중에게 공개된 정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돈을 벌려면 그 정보 뒤에 숨은 큰 손들의 매집 구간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 그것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쌓아 올리는 단계에서 여러분이 미리 종목에 진입할 수 있다면 그 뒤에 올 상승 파동의 절반 이상을 미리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투자자들은 공시 한 줄, 뉴스 헤드라인 한 줄 뒤늦게 보고 뛰어들다 손해를 보거나 이미 오른 가격에 진입하게 되죠.
여러분이 문자로 세력이라고만 보내시면 전용 시스템이 포착한 세력 매집 구간 종목 리스트를 백 퍼센트 무료로 즉시 받아보게 됩니다. 단순히 종목 코드만 나열하는 게 아닙니다. 매집 시작 시점, 누적 매집 물량, 현재 평균 매입 단가, 예상 추가 매집 구간까지 꼼꼼하게 정리된 리포트를 드립니다. 이 정보를 받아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서 진짜 대세가 어디로 향하는지를 한눈에 파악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화면 우측 중간에 보이는 개미들이 살아남는 시장이라는 문구. 주식시장은 언제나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대형 호재 하나 없어도 외국인 기관 수급 변화만으로도 주가는 출렁입니다. 이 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디서 조정이 올지, 어떤 이벤트가 악재가 될지, 언제 비중을 줄이고 다시 늘려야 할지를 미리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쁘고 모든 변동성을 놓치지 않고 지켜볼 수도 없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문자 한 통을 트리거로 삼아 매일 아침 당일 주의 업종 종목 리포트를 발송합니다. 주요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 공매도 비율 변화, 돌발 공시 요약, 심리 지표까지 종합 분석해 오늘 업종은 공매도 리스크가 높으니 비중 축소, 다른 종목은 반등 가능성이 높으니 분할 매수 같은 구체적 대응 방안을 제시해 드립니다. 이를 통해 개미 여러분은 대형 손실 구간을 사전에 비켜가고 상승 구간에 적절히 편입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에 위치한 평단 목표가 정보입니다. 여러분, 종목을 무작정 담아두고 오르겠지 하며 기다리기만 하면 어느새 손익분기점 아래에 갇히게 되거나 반대로 예정보다 일찍 타이밍을 놓쳐 수익을 놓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매매 전략은 내 평단가는 얼마인지, 언제 익절하고 언제 손절할지 분명히 정리돼 있어야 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여러분의 평단가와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 한계를 입력값으로 받아 각 종목별 최적의 익절가와 손절가를 정확한 수치로 제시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 평단가 오천삼백 원인 첫 번째 종목은 육천 원 돌파 시 팔십 퍼센트 익절, 오천 원 이탈 시 이십 퍼센트 손절처럼 여러분이 실제 주문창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가이드를 드리는 겁니다. 이 정보만 제대로 활용해도 감정 매매에서 벗어나 체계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혜택은 여러분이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 한 단어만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보내면 시작됩니다. 문자가 어렵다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으로도 동일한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 여러분이 선택하신 방법으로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고민하십니까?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될까? 정보가 좀 늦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문자 한 통으로 시스템을 가동시키고 전월 대비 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차트 앞에 밤을 새지 않습니다. 대신 문자로 받은 분석 리포트를 확인한 뒤 지정된 타이밍에 매매 버튼만 눌러 수익을 챙길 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다른 사람들이 차트에 매달려 있을 때 한 발짝 앞서가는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이미지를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손끝이 움직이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투자 역사를 새로 쓰는 시발점이 됩니다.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을 입력한 뒤 세 가지 방법 중 하나 선택하셔서 보내세요. 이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시스템의 눈과 귀로 무장시켜 줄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력의 움직임을 읽고 개미의 함정을 피하고 정확한 평단과 목표가를 관리하면서 비로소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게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시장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시고 이 강력한 무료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살펴본 기술적 분석에 이어 카카오를 둘러싼 최근 이슈들과 향후 전망에 대해 심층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카카오라는 기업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 판단에 있어 어떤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는지를 중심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카카오라는 기업은 이천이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국내 대표 플랫폼 기업으로서 빠르게 몸집을 키워왔습니다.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메신저, 모빌리티, 금융, 엔터테인먼트, 커머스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한국의 빅테크로 불리기도 했죠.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은 여러 가지 이슈와 규제, 실적 부진 등으로 인해 투자자들의 신뢰를 일부 잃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주목해야 할 최근 이슈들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할 수 있는 부분은 카카오 공동체의 구조조정과 조직 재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경영진 개편과 조직 효율화 작업은 카카오의 복잡했던 계열사 구조를 단순화하고 핵심 사업 중심으로 전략을 다시 짜기 위한 움직임이었죠. 특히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게임즈 등 주요 계열사들이 자율성과 독립성을 강조하면서도 그룹 차원의 자금 흐름이나 전략적 시너지를 확보하는 데는 다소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초에 있었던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 관련 지분구조 조정은 시장 이목을 끈 이슈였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여전히 흑자 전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금융당국의 규제 영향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카카오뱅크는 견조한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지만 마이데이터, 대출 규제 등 정책 변수에 따라 수익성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도 동시에 존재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이슈는 카카오의 에이아이 전략 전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발표된 카카오의 에이아이 전환 로드맵은 기존의 단순한 챗봇이나 음성 서비스 수준을 넘어서 엘엘엠 기반 생성형 에이아이와 hyperscale 인프라를 직접 개발하겠다는 방향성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 브레인을 중심으로 한 내부 엘엘엠 모델 개발이 가시화되고 있고 일본, 동남아 시장을 겨냥한 언어별 모델 최적화 전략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도 우려가 없진 않습니다. 경쟁사인 네이버는 이미 하이퍼 클로벡스, 클로바 포인트 등 여러 모델을 상용화하고 있는 반면 카카오는 인프라와 서비스 적용 속도 면에서 다소 뒤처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이죠. 인프라 투자 비용도 상당하고 이에 따른 수익화 모델이 아직 확정되지 않은 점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카카오 모빌리티 매각설, 노조와의 갈등, 서비스 품질 논란, 그리고 카카오톡 광고, 유아이 개편 논란 등은 단기적으로는 사용자 이탈과 이미지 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는 리스크 요인입니다. 특히 카카오톡 내 상단 배너 광고 확대는 사용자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실제 이탈률과 체류 시간 감소가 내부 지표에서 포착되었다는 루머도 돌았습니다. 이처럼 최근 이슈들은 단순한 실적 이상으로 기업 체질과 신뢰 회복 문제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 호재 악재보다 본질적인 사업성과 구조 개편의 결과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카카오의 미래는 크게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구조 재편, 신사업 성장성, 그리고 신뢰 회복입니다. 첫 번째는 구조 재편의 성과 여부입니다. 카카오는 한동안 너무 많은 계열사와 자회사에 둘러싸여 있었고 그로 인해 자본 효율성이나 시장 커뮤니케이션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제는 각 사업부의 실적 책임을 강화하고 효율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해가려는 시도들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죠. 예를 들어 카카오 브이엑스, 카카오 엔터, 카카오 스타일 등 일부 비핵심 자회사를 정리하거나 외부 투자 유치를 추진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신사업에서의 가능성입니다. 앞서 언급한 에이아이뿐 아니라 메타버스와 콘텐츠 분야에서도 카카오는 여전히 상당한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엔터는 웹툰, 웹소설, 음악, 드라마 제작까지 콘텐츠 수직 계열화를 통해 글로벌 시장을 적극 공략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본, 북미, 동남아에서의 수익 비중이 국내를 앞질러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씨제이 이엔엠 등과의 협업도 강화하면서 오리지널 아이피 제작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 점이 눈에 띕니다. 세 번째는 주주 신뢰 회복 여부입니다. 카카오는 그동안 사회적 논란, 내부 통제 실패, 주요 경영진의 주식 매각 이슈 등으로 인해 브랜드 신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을 회복하는 것이 실적 개선 못지않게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예정된 카카오 주주환원 정책 개편안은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 중기 배당 확대, 현금 흐름 기반의 적극적인 주주이익 분배 등이 병행된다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개선도 기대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외부 환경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플랫폼 규제 완화 움직임, 금리 동결 또는 인하 기조, 경쟁사 대비 저평가된 valuation 등은 향후 반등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 에이아이 사업의 수익성 지연, 정부 규제 강화 가능성은 여전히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결론적으로 지금의 카카오는 단순히 기술적 반등을 노리기보다는 중장기적인 기업 구조 전환과 실질적인 수익 기반 확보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를 중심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향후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실적, 사업 효율화, 주주 환원 등 눈에 보이는 성과가 얼마나 구체적으로 제시되느냐가 주가 반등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차트 앞에서 망설이며 시장의 흐름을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이 뜰까? 다음 테마주는 어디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결국 급등락 장세 앞에서는 누구 하나 제대로 예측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죠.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와 조금만 다른 방법을 쓴다면 그 패턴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상한이라는 문자 한 통입니다. 내용 칸에 꼭 단 두 글자 상한만 입력해 보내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뒤늦게 뛰어드는 개미에서 시장 선도 정보 투자자로 전환시켜줍니다. 여러분이 문자 버튼을 누르는 그 삼 초 안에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오늘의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리스트와 핵심 매매 타이밍이 담긴 보고서가 즉시 전송됩니다. 왜 상한이 중요하냐고요? 주식시장에서 상한가는 단순한 가격 제한이 아닙니다. 상한가로 직행한다는 건 곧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해 수급이 집중되었다는 뜻이며 그 밑바탕에는 대량 매집 세력의 확실한 흔적이 있습니다. 소수의 기관과 외국인이 대규모 지분을 사들이고 그 물량이 풀릴 때 발생하는 급등 모멘텀을 미리 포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보다 먼저 그 랠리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집 흔적을 일반 개인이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차트, 수급 차트만으로 찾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 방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집 끝나는 시점을 포착하는 것은 전문가팀이 수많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제공하고 여러분은 그 정보를 문자로 받아 실행만 하면 되는 겁니다. 문자 전송 후 받게 될 보고서에는 다음과 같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매집 구간, 진입 타이밍 세력이 거래량을 집중시켜 주가를 살짝 올려놓은 바로 그 가격대가 붉은색으로 강조되어 있습니다. 둘째, 목표가 시나리오, 어느 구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 십 퍼센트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까지 몇 퍼센트를 분할 매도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안내합니다. 셋째, 손절가 최소 방어선이 만에 하나 흐름이 반전될 때 즉시 탈출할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해 손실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테마 배경 요약해보자면 왜 이 종목이 지금 상한가 랠리를 노릴 수밖에 없는지 관련 산업 이슈 수급 흐름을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이 모든 보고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별도의 회원가입 과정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직 문자 앱만 열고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내용에 상한을 입력해 전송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뿐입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에게도 방법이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로 메시지 주셔도 동일하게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실시간 호가창 분석으로 매수, 매도 잔량 변화, 포착, 수급 주체 전환, 시그널 공유, 당일 이슈 요약 및 내일 모닝 브리핑까지가 이루어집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전문가들과 직접 소통하며 매일 밤 열한 시에도 수급 요약본을 확인하고 시장이 열리기 전 내일의 주요 타이밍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과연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백 명의 구독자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해 단 몇 시간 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심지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가령 지난달 한 구독자님은 문자를 받고 바로 진입했더니 십오 퍼센트 상승 후 시장가 청산으로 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거뒀고, 다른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을 잘 지켜 손실 없이 이익을 지킬 수 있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왔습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가 쌓이며 문자만 보내면 된다는 입소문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눈앞에 놓인 기회를 잡기 위해선 속도와 정확성이 필수입니다. 문자 서비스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제공합니다. 문자 한 통으로 정보 수집과 분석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실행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행의 속도는 곧 수익의 크기로 직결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백 명 중 실제로 문자를 보내는 분은 아마 열여섯 명도 채 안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다섯 명이 바로 다음 랠리의 주역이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도 그 다섯 명 안에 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휴대폰 문자 앱을 켜세요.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상한 두 글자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문자 버튼을 누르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에 발을 들인 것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차트 분석에 매달리지 마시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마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자를 보내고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초고속 투자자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